반갑습니다. 상가는 브라보입니다. 오늘은 동래역에 나와 있습니다. 동래역 2번 출구 라인, 4번 출구 라인에는 상가, 그 라인들 상가 실거래가랑 매물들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출발! 이렇게 조명을 막 설치해 가지고 밤에 사람들이 많이 찾아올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온천천 옆으로 운동도 하고 운동 끝나고 나서 이렇게 상권도 이용하는 그런 모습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동래역 2번 출구부터 스타트할게요. 롯데캐슬을 들어오고 나서 1라인이 밝아진다, 그죠? 예전에 동래역 내려오면 전부 다 분식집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2번 출구로 쭉 내려오면 이런 코너 자리에 항상 커피, 요 SK텔레콤 건물 노리고 계신 분 많으셨을 건데 시장 상인분들도 엄청 좋아했던 건물이고요. 한시부처 이 건물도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거래 직전까지 갔다가 매수자가 갑자기 금액을 깎아가지고 매수자가 기분 나빠서 계약 안 하겠다고 한 그런 건물입니다. 동네에는 술집 상권이 엄청 많은데 카페 거리가 다른 곳에 비해 조금 부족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 라인에 지금은 조명이 없지만 이런 거 다 떼내고 길거리도 깨끗하게 하고 이쁜 조명을 설치해서 카페 거리를 만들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게 다 되고 나면 이 골목까지 사람들이 많이 찾아 들어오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겠죠. 카페 거리가 되고 나면 당연히 카페 관련 그런 것도 들어올 거고요. 갤러리 이런 것들도 많이 들어올 겁니다. 이런 모습도 카페 거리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이미 조금씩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동네에서 제일 오래된 집입니다. 제가 듣기로는 100년도 더 됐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 집은 다가구 주택입니다. 나중에 카페거리가 되고 나면 이 집이 제일 빨리 팔릴 것 같아요. 외부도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져 있고 담장을 조금만 부시고 문을 들어가게 되면 전포동에 있는 그런 이쁜 카페, 이쁜 식당처럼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현재 네이버에는 매매가 17억에서 20억에 나와 있습니다. 롯데캐슬이 들어오고 나서 이 골목이 살짝 어두워진 것 같습니다. 예전에 이 골목도 사람들이 많이 다녔던 길이거든요. 여기는 근화단 갤러리라고 유명한 화가분이 직접 운영하시는 갤러리입니다. 나중엔 이쪽에다가 이 건물과 이 건물 사이에 그리고 골목 골목 사이마다 지붕 같은 거 설치해 놓고 그림을 빔으로 쏴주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주도나 서울 어디 가면 그런 거 보려고 입장하는데 돈 많이 주고 들어간 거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만들어도 이 거리가 엄청 살아날 거라 생각합니다. 이 길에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점, 2층에 굴 따라가세죠. 굴 따라가서 어디 있습니까? 그죠? 메가마트 옆에 있죠. 거기 장사 엄청 잘 되잖아요. 아마 여기도 하려고 따로 준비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이 거리를 살리겠다는 거를 이미 알고 계신 것 같기도 합니다. 이 건물은 22년도 6월 달에 평당 약 3,800, 총 매매가 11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 골목 안쪽으로도 장사가 다들 잘 되는 집들입니다. 그죠? 임대 붙은 거 하나도 볼 수 없죠. 다른 상권들이랑 많이 다릅니다. 이 건물은 21년도 10월 달에 평당 약 8,200, 총 매매가가 약 16억이었습니다. 병원 입구다 보니까 이쪽 라인들이 약국으로 많이 구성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사람들 없는 시간에 오려고 일부러 일찍 왔는데도 차들도 많이 다니고 사람들도 제법 다니는 그런 모습입니다. 다치 건물은 23년도 1월달에 평당 약 8,400, 총 매매가 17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동래역 2번 출구부터 메가마트까지 쭉 이어지는 이 라인이 동네 상권의 메인 라인이라 할 수 있고요. 사실 동네는 실거래가도 잘 없지만 매물도 잘 없습니다. 몰래 몰래 거래되기 때문에 현재 임차인분들이 매수를 하시거나 건물주분들끼리 다 아는 사이니까 그렇게 거래가 이루어지곤 합니다. 광안리나 해운대에 있는 무인점포 뽑기 사격장 이런 가게들은 권리금, 보증금, 월세 신경 안 쓰고 좋은 자리만 찾아서 들어갑니다. 뭐 대부분 현금 장사기 때문에 뭐 나중에 나올 때 더 챙겨 나오면 되지 이런 생각이니까 항상 좋은 자리에 보면 저런 것들이 많을 겁니다. 여기도 옛날에 술집이었잖아요. 보세요. 여기도 권리금 꽤 줬을 거예요. 뽑기랑 오락실 같이 있다, 그죠? 이런 게 점점 늘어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메가마트를 지나서 오면 동래구청 신청사가 보입니다. 요 사거리에 있는 이런 건물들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 상업지고 조금만 더 시간이 지나면 아마 다 큰 건물이 올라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옛날엔 여기를 막혀 있어서 통과를 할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 길이 생기고 나니까 요 동래구청 신청서를 통과하는 사람들, 지나서 대로변 쪽으로 가는 사람들도 많을 거고요. 그렇게 되면 상권이 많이 변할 겁니다. 공원에 들어왔네요. 며칠 전에 인테리어 하고 있었는데 벌써 들어왔습니다. 여기 보이는 모텔 라인은 예전에 동네가 어두웠어요. 뭐 모텔 밤에 가니까 어두웠겠지, 그죠? 길이 밝은 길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좀 더 밝은 길이 된 것처럼 느껴지고요. 여기 있는 모텔들도 다 비싸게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모텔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 라인에 있는 모텔들 좀 시세보다 싸다 그러면 투자하시는 것도 좋다 생각합니다. 이 라인에서는 공월 건물부터 상골 건물까지 싹 다 좋은 건물 같아요. 투자 가치가 상당히 있다 생각하고요. 이 하동각 건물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꽃돼지 식당이랑 산골이랑 하동각 그리고 112양 요 가게들은 이미 지금도 장사가 엄청 잘 되고 있습니다. 장사가 잘 되는 건물 매수하시는 것도 건물 매수하는 방법 중에 한 가지입니다. 이 길로 쭉 가면 동래역 4번 출구가 나옵니다. 이 국밥집 건물이 22년도 10월달에 평당 약 7천, 매매가 35억 7천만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조금만 더 들어가도 바로 옆에 있는 이 집도 22년도 6월달에 평당 약 4천, 총 매매가가 약 20억이었습니다. 화소랑 이 건물도 23년도 1월달에 평당 약 3,700에 매매가가 23억 2천만원이었습니다. 동네는 이런 골목 라인들도 가격이 제법 한다, 그죠? 명륜자이를 기준으로 여길과 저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오는 길들이 예전에 비해서 많이 활성화되었어요. 이 건물 보세요. 진짜 이쁘게 잘 해놨다, 그죠? 사람들이 와서 먹어보고 싶게 건물을 이쁘게 인테리어 해놨습니다. 아, 센스 있네요. 단지 내 상가로 되어 있는데 유명한 거 맛있는 거 다 들어와 있습니다. 요 앞에 보이는 주택은 매매가 23억에 나와 있습니다. 평일 저녁이든 금요일 저녁이든 뭐 주말 저녁 상관없이 동네에 와보시면 사람들이 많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동네 상권은 다른 상권과 다르게 학생들이 돈을 쓰는 곳이 아닙니다. 주로 돈 쓰는 사람들이 직장인들, 다 큰 성인들, 엄마, 아버지 이런 분들이 있으시니까 돈 쓰는 단위가 조금 다를 거라 생각합니다. 장사도 동네 상권에서 하는 장사가 제일 편하다고 하는 상인들의 말씀을 들을 수도 있었고요. 동래역 2번 출구에서 메가마트까지 쭉 가는 거리는 평당 금액이 1억 정도입니다. 4번 출구에서 명륜자이까지 가는 라인은 평당 8천만 원 정도로 호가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런 곳에서 투자할 건물들 저는 몇 개 보이는데 여러분들도 찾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건물 투자하시는 분들도 상권을 많이 봐야 됩니다. 그 상권이 살아나는 상권에 투자해야 건물 가격이 올라갑니다. 점점 내리막길을 걷고 있는 상권에 투자하면 내 건물 가격도 같이 내리막길입니다. 이 듀블린이 평수 몇 평 안 되거든요. 근데 저녁에 오면 사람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은 동래 지하철역 상권을 둘러봤습니다. 주변 상인분들과 이 동네 아는 건물주분들께 들은 내용들 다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잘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상가는 브라보는 항상 좋은 매물 발굴해 드리기 위해서 현장에서 동분서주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 주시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상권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